칵 소리가 울리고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칸정민은 뤄샤오후가 떠올린 자유가 끝나는 소리를 머릿속에 되뇌었다. 두 경관은 그를 방 중앙에 끼워 넣고 옷 위에 수갑을 얹은 채 아래층으로 끌고 내려갔다. 그 차가운 금속이 피부에 닿는 느낌은 마치 오래된 감옥의 문이 닫히는 듯했다. 그의 심장은 고동치는 듯했지만 입술은 차가운 숨을 내뱉었다. 그는 국가안전부 시절 손에 수갑을 쥐고 가장 빠른 시간 안에 풀어내는 기록을 세우던 날들을 떠올렸다. 오십팔 초라는 숫자는 자부심이었지만 동시에 그 금속이 자신을 얽어매는 위험을 경고하는 신호이기도 했다. 이제 그는 수갑의 내부를 바라보며 그 차가운 감촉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새롭게 깨달았다. 그 순간 그는 수갑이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자신을 가두는 사슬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잠시 후 복도에 울려 퍼진 허젠웨이 국장의 목소리가 방안을 가르고 차가운 명령이 공기 중에 흩어졌다. 국장은 손에 든 서류를 책상 위에 힘껏 내리며 칸정민에게 상원련이라는 이름을 꺼내며 압박했다. 그의 눈빛은 무언가를 파헤치려는 결연함을 품고 있었다. 국장은 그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는 듯 차가운 미소를 지었다. 수갑이 손목을 서서히 조여갈수록 칸정민의 생각은 흐려졌다. 불안이 뇌까지 스며들어 마치 시간의 흐름이 멈춘 듯한 착각을 일으켰다. 그는 눈앞에 펼쳐진 방 안의 작은 창문조차도 자유를 갈망하는 듯 보였다. 이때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그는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어쩌면 이 고통이 새로운 힘이 될 수도 있음을 스스로에게 설득했다. 아버지와의 짧은 대화는 오래된 이상을 다시 불러냈다. 어린 시절 아버지가 전해준 지식인은 원칙을 지켜야 한다는 말이 그의 가슴속에 울려 퍼졌다. 그 말은 지금의 절망 속에서도 한 줄기 빛처럼 그를 이끌었다. 이제 그는 상원련을 구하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한다. 그는 이제 눈앞에 놓인 선택을 마주하고 과거의 이상이 현재의 행동을 정의하도록 허용한다. 결국 그에게 남은 선택지는 두 가지뿐이다. 국장의 명령에 순순히 따르며 자신을 희생할지, 아니면 위험을 무릅쓰고 상원련을 구해 진실을 밝힐지. 다음 순간 방문이 열리며 새로운 인물이 들어서면 모든 것이 뒤바뀔 수도 있다. 시간은 빠르게 흐르고 방 안의 시계 초침은 그들의 운명을 가리키는 듯 울렸다. 과연 그는 어떤 길을 택할 것인가? 봐줘서 고마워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프로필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의견이나 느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